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을 두고 의견이 분분하죠.
맞습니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은 빨리 내리라고 압박하는데 래리 서머스 전 장관은 굉장히 다른 얘기를 하더라고요.
상당히 신중한 입장이죠.
그래서 오늘은 왜 서머스 전 장관이 지금 금리를 내리는 걸 심각한 실수라고까지 말하는지 그 이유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I think the economy probably looks softer today than it did a couple months ago. But I think there are also some troubling signs of inflation risk going up. I wouldn't argue with the market's judgment that the full set of developments in the economy points towards more easing than looked like it would be necessary a month or two ago. But I think it would have been a grave mistake.
사실 최근에 나온 지표들 있잖아요. 뭐 1분기 GDP 성장률이라든지
네, 근원 PCE 물가도 그렇고요.
이런 걸 보면 경제가 좀 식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법도 하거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데이터만 보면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지표 때문에 이미 금리를 내렸어야 했다. 뭐 이런 주장도 나오는 거고요.
네, 그런 목소리도 분명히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그래, 금리 내려야 하나 싶은데 이게 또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가 봐요.
맞습니다. 영성에서도 경제가 몇 달 전보다 둔화된 것 같다는 점은 인정을 해요.
인정은 하는데.
네. 하지만 바로 그 시점에 만약 연준이 그 데이터만 보고 섣불리 금리를 내렸다면 서머스 표현으로는 중대한 실수, grave mistake가 됐을 거다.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중대한 실수요? 와, 표현이 정말 강하네요.
네, 그냥 실수가 아니라 중대한 실수라고 하죠.
아니, 경제가 둔화 신호를 보내는데 금리 인하가 왜 실수라는 걸까요?
핵심은 이거예요. 상충하는 신호가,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신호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동시에요?
네, 서머스 전 장관 표현을 빌리자면 경제 둔화 조짐도 보이는데 동시에 우려스러운 인플레이션 위험 증가 신호, 이것도 보인다는 거죠.
아, 인플레이션 위험이 다시 커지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한쪽은 둔화인데 다른 쪽은 과열 위험이 있는 아주 복잡한 상황인 셈입니다.
정말 딜레마네요, 연준 입장에서는.
네, 연준의 고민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가속 페달을 밟아야 할지 브레이크를 밟아야 할지 어려운 거죠.
경기 둔화랑 인플레이션 위험, 이 둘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시장은 좀 다른 것 같던데요. 오히려 한두 달 전보다 금리 인하 가능성을 더 높게 본다는 얘기도 들리고요.
네, 시장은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좀 더 기대하는 쪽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죠.
그럼 이 시각 차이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써머스 전 장관은 왜 이렇게까지 경계하는 걸까요?
시장 기대와는 좀 다른 목소리니까요.
아,
그는 아마 지금 당장 금리를 내리는 게 뭐랄까 날씨가 약간 쌀쌀하다고 해서 갑자기 한겨울 난방을 세게 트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는 것 같아요.
비유가 재미있네요.
네, 당장은 좀 괜찮아질지 몰라도 나중에 인플레이션이 다시 확 살아나면 더 큰 문제를 맞닥뜨릴 수 있다는 거죠.
아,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장기적인 안정성을 생각하면 지금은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이에요. 뭐 그렇다고 완화 정책 자체를 아예 반대하는 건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
네, 다만 시기가 문제다. 지금 당장은 위험하다는 점을 강조하는 겁니다.
결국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군요. 섣부른 결정이 나중에 더 큰 비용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그런 경고네요.
정확합니다.